안녕하세요 베리들, Enjoy Your Life 현우티비입니다. 오늘은 저도 정말 좋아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, 짜잔! 바로 구찌의 립스틱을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. 구찌의 립스틱들은 사탱, 브왈, 매트, 립밤 네 가지 타입으로 출시가 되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께 브왈과 사틴 두 가지 타입의 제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구찌의 루즈 아 레브르 삼 점 오 그램에 사만 팔천 원대의 제품입니다. 라인마다 케이스가 달라서 케이스로 제형을 구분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가장 촉촉한 제품으로 가볍고 편안하게 발리는 브왈 제품부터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백삼 번 밀드레드 로즈우드 발라볼게요. mute한 엠엘비비 컬러로 rose에 브라운이 살짝 섞인 컬러입니다. 다음은 시그니처 컬러인 이십오 번 골디레드 발라볼게요. 쨍한 레드 컬러인데 살짝 다홍빛이 도는 예쁜 레드 컬러입니다. 다음은 사백이 벤타인 푸시아 발라볼게요. cool tone 분들께 어울릴 것 같은 선명하고 또렷한 푸시아 hot pink 색상입니다. 다음은 creamy하고 매끈한 텍스처로 쫀쫀하게 밀착되는 사탱 텍스처 만나볼게요. 먼저 오백일 번 콘스탄스 베르미용 발라볼게요. 시크하게 바르기 좋은 레드 컬러로 가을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입니다. 마지막으로 오백십삼 번 에미레드 발라볼게요. 얘 같은 경우는 limited edition으로 출시가 되어서 케이스가 이렇게 레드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요. 저처럼 봄 warm tone 분들께 찰떡일 것 같은 오렌지 레드 컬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베리들에게 구찌의 루즈 아 레브르 브왈과 사탱 제품 다섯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구찌의 루즈 아 레브르 매트 텍스처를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제품과 새로운 경험들로 인사드릴게요. 안녕!